삼손이요, 눈이 뽑히잖아요. 이게 여러분 삼손에게 재앙일까요? 삼손에게 이게 저주일까요? 첫 번째 여자와 어떻게 사랑에 빠집니까? 보았다. 자기 눈에 들었다. 삼손이 보는 것에 약했다는 걸 의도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기생에게 들어갈 때도요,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 들어갔다라고 얘기합니다. 보는 것으로 넘어지던 사람이었어요. 보이지 않는 것이요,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게 했습니다. 우리는요, 결핍만 봅니다. 우리는 실패만 봐요. 우리는 문제만 봅니다. 그러나 결핍과 문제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삼손이요, 두 기둥을 알려달라고 해서 두 기둥을 붙잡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두 기둥을 껴안고 블레셋 사람들과 죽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고 힘을 굽혀서 기둥을 무너뜨리는 거죠. 기둥을 무너뜨리면서 죽기를 원한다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죽기를 원한다 했는데 힘이 안 돌아오면 뭐냐면요, 믿은 거예요. 이게 삼손의 믿음이에요. 자기가 완전히 실패했지만, 자기가 완전히 넘어졌지만, 자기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깨버렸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내가 부르짖을 때, 내가 하나님께 외칠 때 주님이 들으실 걸 믿음으로 삼손이 말했다는 거예요.